할렐루야. 덕이탄영교구 곽나라 집사입니다. 부족하고 죄인인 저를 이 자리에 세우셔서 간증하게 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저의 간증을 통하여 오직 거룩하시고 참빛이신 주님의 영광만이 드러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어린 시절 부모님 아래서 행복한 시간도 많았으나 아버지와 어머니의 잦은 부부싸움과 아버지의 폭행으로 인해 홀로 생각하는 시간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늘 위험한 일에 노출이 되어 홀로 있을 때에 봉고차에 납치될 뻔하기도 하고 집에 홀로 있을 때에 도둑이 들어 겨우 죽음을 면하기도 하였습니다. 수없이 힘든 일을 겪으며 내 삶이 이 땅에서의 삶으로 끝나는 인생이라면 너무 허망하다는 생각에 불면증이 생겼고 자살의 용의부터 늘 생을 마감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광야를 지나고 있는 저를 저보다 더 슬픈 마음으로 바라보고 계셨던 주님은 제게 긍정이라는 빛의 마음을 가슴 깊이 심어주셔서 길가에 핀 아름다운 꽃들을 어루만지며 이렇게 꽃도 아름답게 지어져 있는데 나를 이곳에 있게 하고 나를 지으신 이가 나를 이 땅에 살게 하신 이유가 있을 것이다 하고 희망을 품어보며 수없이 만물 가운데 창조주를 찾고 또 찾았습니다. 불교 집안에서 태어나 주변에 믿는 사람이 없었던 저였기에 사람들은 그러한 저를 사차원이라고 불렀고 어머니는 저를 많이 걱정하고 안타까워하셨습니다. 그러다 저는 어른이 되어 서울로 상경하였고 불면증으로 잠이 없었기에 투잡을 하며 열심히 살아보려 하였으나 그 한 줄기 빛이 세상에는 없음을 한탄하며 정신을 놓게 되었고 저는 부모님의 손에 이끌려 고향 시골로 내려와 정신병원에 가게 되었습니다. 저를 만드신 이가 누구인지 내 삶의 이유가 무엇인지를 알고 싶어하는 저에게 의사의 말은 돌파구가 되어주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장기 입원을 권고받았습니다. 이제는 정신병원에서 내 삶이 끝날 것임을 저는 애통해하며 하늘을 향해 마음으로 울부짖었습니다. 이 땅에 귀신을 대적할 만한 좋은 빛이 진정 없다는 말입니까? 그러자 갑자기 하늘이 천둥 소리를 내며 깊은 심해와 같이 푸르게 변하더니 구름이 제 머리 위로 몰려오고 하나의 형상으로 변하더니 저를 향해 인자히 웃어주었습니다. 아, 그분은 예수님이었구나. 이것이 저의 입술을 통한 첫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저는 어머니께 제게 한 번만 기회를 달라고 간청하였고 그리하여 서울로 다시 올라온 저는 여의도 순복음 교회를 찾아가 예배를 드리다 눈물 콧물을 흘리며 주님을 만나게 되었고 그 모든 힘든 여정 가운데 늘 저를 지키시고 보호하셨음을 인생의 파노라마로 보여주시고 느끼게 하셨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더 이상 사차원이 아니었고 지극히 평범한 성도였습니다. 나를 만드신 주님을 모셔드리고 섬길 수 있는 교회, 드디어 제 삶의 고향을 찾았다는 기쁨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믿음 생활을 함께 해주겠다는 남편을 만나 두 달 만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저의 기대와는 달리 남편은 믿음이 없었고 저희는 같은 멍에를 안고 다른 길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함께 살게 된 지 오 년째 되던 해 아이들의 아빠가 다른 여자가 있다며 내일 집을 나가겠다고 선포하였습니다.
저는 그 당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삼마교회의 새로운 신앙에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말에 마음의 상처를 입고 남편을 향해 울부짖어야 정상일 텐데 저는 저도 모르게 오히려 남편을 위로하며 모세오경 훈련을 통해 배운 원수 사랑을 실천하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제 입술을 주장하신 거룩하신 성령님, 주님의 은혜를 저는 느꼈습니다. 저의 반응에 화가 난 남편은 내일 나가겠다고 하였으나 그 순간 짐을 싸서 급히 나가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날로 모든 카드를 막고 월급 통장도 막아버렸습니다. 저의 삶이 하루 만에 모든 것이 바뀌어 있었고 물질 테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그때 서울에 살고 있었고 차가 없어서 삼마교회 성전까지 대중교통으로 오고 가는데 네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러나 갈급한 마음에 그 거리가 멀지 않았고 그때부터 저는 금요 철야 후에는 집으로 갈 수 없어서 성전 사 층에서 아이들과 잠을 자며 금요 철야에 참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집도 멀리 있고 금전도 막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은 환경 가운데서도 주님은 저를 셀리더로 세우셨습니다. 셀원을 돌보기 위해서라도 성전 근처로 이사를 시키실 것이라는 믿음의 확신이 생겼습니다. 금요 철야를 드리며 기도하는 중에 아들 지우가 제게 다가와 말하였습니다. 엄마, 예수님이랑 하나님이랑 천사가 말해줬어. 우리 오월에 이곳으로 이사 올 거야. 저는 지우의 이야기에 아멘으로 받고 아무것도 정해진 것은 없었지만 유치원에 전화를 해 갑자기 파주로 이사를 가게 되어 다음 달까지만 유치원을 다니겠다고 사과드리고 선포하였습니다. 어느 날 집에서 잠을 자는데 꿈속에서 밤새 말씀 한 구절을 외치고 있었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삼 절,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꿈에서 깨니 온몸이 땀범벅이었습니다. 내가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주시겠다고 하셨는데 이 레마가 무슨 말씀일까 하고 교구장님과 상담하였더니 매일 성전에 와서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날부터 매일 아이가 유치원이 끝나면 밥을 먹이고 다섯 시에 출발, 일곱 시에 성전에 도착하여 한두 시간 기도를 하고 집에 열 시, 열한 시에 도착하는 것을 반복했습니다. 그러나 그때 둘째 아이는 돌진한 아기라 너무 어렵고 두 시간 차를 타고 한두 시간 기도한 뒤에 또 두 시간 차를 타고 다니니 차에 대한 거부감이 강하게 생겼는지 차 안에서 두 시간 내내 비명을 지르며 울었고 버스 안에 있는 승객들이 눈살을 찌푸리며 쳐다보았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 일 장 삼 절을 주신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여야 우리가 살 길이라는 생각이 들어 가진 돈을 모두 택시비로 쓰기 시작하며 성전에 오고 가는 시간을 단축하였습니다. 택시비가 없을 때에는 교회의 어떤 분이 제게 기도를 하던 중 하나님이 집사님에게 주라고 했다며 이십만 원을 주기도 하였습니다. 여쭈어 보면 제가 어떤 상황인지 모르고 계신 분을 축복의 통로자로 쓰심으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제게 알게 하시고 오고 가는 길에 힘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그 방법 또한 한계에 이르자 저는 성전 사 층에서 그냥 먹고 자며 기도에 힘쓰기로 결단하였습니다.
첫째 아이 유치원도 포기하고 성전 사 층에서 먹고 자며 새벽 기도도 절로 참석하며 기도와 말씀 보기에 힘썼습니다. 그리고 삼, 사일을 지나다 지내다 여행 가방에 짐도 정리할 겸 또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기 위해 집에 가 옷을 바꿔 입고 다시 짐을 꾸려 성전으로 와 삼, 사일을 먹고 자며 지냈습니다. 한참 배워야 할 시기에 오직 성전에서 지내는 가운데 주님은 아이를 총명하게 기르는 것은 세상적 방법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하시려고 다섯 살 지우가 갑자기 한글을 스스로 떼더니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의 삶의 고난 가운데 지혜로운 자녀를 바라보는 어미의 즐거움을 느끼게 하시며 단비를 내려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께 드려질 때 주님은 일하시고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며 주님의 사랑을 보이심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믿음으로 이사 올 것을 믿고 파주에 있는 지우의 새로운 어린이집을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자녀를, 자연을 사랑하는 아이라는 원훈이 적힌 곳에 등록을 하였습니다. 기도 중 마음에 이미 이루신 것처럼 감사하며 감사헌금을 십만 원 드리라고 마음에 감동이 왔습니다. 마침 제 지갑에 십만 원이 있었기에 헌금 봉투에 이루신 것을 감사합니다라고 적고 기쁘게 즉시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틀 후 서울의 전셋집 주인 아저씨께 전화가 왔습니다. 시어머니가 열 통이 넘게 전화가 와 집이 팔월에 만기인데 아들이 지금 연락이 안 되니 며느리에게 전세자금을 절대 주면 안 된다고 신신당부를 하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주인 아저씨께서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새댁은 하나님을 믿는가? 내가 시어머니와 새댁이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새댁에게 전세자금을 주어야 될 것 같은 마음이 계속 와서 내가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일러줄 테니 서류를 하나하나 준비해두고 준비가 다 되면 연락해. 그전에는 그 누구에게도 전세금을 주지 않을 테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적 방법으로 내 발품을 팔아 움직이며 구하고 다닐 필요가 없었습니다. 성전에서 기도하고 예배드리며 기쁨으로 이루신 것을 믿고 드린 예물을 받으시고 주님께서 직접 일하시며 돕는 자를 붙이셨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집에 있다가 남편이 급히 나가는 바람에 놓고 간 예전에 쓰던 휴대폰에서 삼 년간의 모든 증거를 발견하게 되었고 사람들은 제게 상간녀 소송을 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저는 기도 중에 세상 법정에 서지 말라는 마음을 주셨고 그녀가 예수 그리스도를 몰라서 그랬음을 애통해하며 가슴 깊이 용서하고 진심으로 그 영혼이 구원되기를 바라는 소합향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하셨습니다. 그 증거를 깊이 묻어두며 그 증거를 무기로 대적하지 않겠노라 다짐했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남편에게 양육비를 구하며 살고 싶지 않습니다. 남편이 생활비를 줄지 안 줄지에 신경 쓰며 바라며 사는 것보다 건강한 신체를 주신 주님께서 제 길을 여시어 제가 일하게 하시고 아이들과 살 수 있는 안정된 집 하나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살고 있는 전세금으로 성전 근처로 이사하기를 기도하며 믿음 생활을 하며 남편을 기다리라면 기다리고 주께서 이끄시는 대로 살고 싶습니다.
하루는 집에서 성전으로 가기 위해 준비하는 중 그날은 육신이 너무 지쳐 오늘 하루만 쉬고 싶은 마음이 틈탔습니다. 매일 성전을 밟기로 한 말에 순종해야 하기에 힘겹게 성전에 일곱 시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성전에 도착하자마자 시어머니께서 만나자는 연락이 오셨습니다. 성전에 왔으니 기도를 하고 가야겠다는 생각에 어머니께 제가 지금 파주라 차를 타고 가면 밤 열 시쯤이 될 텐데 괜찮으시냐고 했더니 괜찮다고 하셨습니다. 성전에서 기도하던 중에 시부모님께서 가지고 계신 월세집들과 재산이 하나뿐인 저희 남편의 자식인 우리 아이들에게 물려질 거란 생각을 했던 것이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지 않고 어머니의 재산에 의지했음을 고백하고 회개하게 하셨습니다. 회개 기도를, 기도를 올려드리고 어머니를 뵈었습니다. 어머니는 아이들의 아빠가 양육비를 주게 되면 형편이 너무 어려울 것 같으니 양육비를 일절 받지 않는 조건으로 전세자금을 제게 주셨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삼 절을 통해 너의 발바닥으로 밟는 것은 모두 주시겠다고 제게 하신 말씀과 오월 삼십일 이사를 오므로 지유를 통해 오월에 이사 온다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셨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그 어떤 환경에도 단 한 번도 주님을 원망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저는 연약한 사람이기에 일 년이 넘게 지하의 심한 낯가림으로 일하지 못하고 물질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점에서 갑자기 염려의 마음이 틈탔습니다. 염려로 밤을 지새운 다음날 귀가 들리지 않았습니다. 병원을 가니 돌발성 난청으로 치료될 확률이 삼십 퍼센트라고 하였습니다. 저는 그때부터 담임 목사님께 기도를 받고 이 주일 정도 염려하였음을 회개하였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염려가 사라지고 자유한 마음이 들더니 급성 난청이 깨끗이 사라졌고 병원을 갔더니 의사 선생님께서 제게 운이 좋은 분이시군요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우가 다니는 어린이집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저는 그때 지우 어린이집비를 몇 달치 밀린 상황이었는데도 그 이야기는 단 한마디도 안 하시고 지아가 우리 어린이집을 다닐 수 있게 영세반을 만들 테니 지아에 대한 어린이집 원비를 당장에 안 내어도 되니 그냥 맡기라고 직장을 구하라고 연락이 왔습니다. 그리하여 지아를 맡기고 요양보호사 학원을 등록하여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요양보호사 학원에서 자격증을 따고 일을 시작하려 하니 주의를 지키는 것이 쉽지 않았기에 과감하게 포기하고 저는 새로운 직장을 위해 컴퓨터 학원을 다니며 쇼핑몰에서 세 시간 포장 알바를 하며 기도하며 준비하였습니다. 믿음 생활을 시작한 뒤 늘 전업주부로 살며 교회와 집만 오가다 세상에 처음 나아가 제가 아는 것은 제가 아는 것 전할 것은 교회에서 배운 모세오경밖에 없었습니다. 신나게 사장님에게 아브라함 십 단계를 전하며 포장업에 전념하고 있는 저를 보며 아니 전도사냐 주의 종이냐 라며 사장님께서는 농담 아닌 농담을 하시더니 나라 씨가 온 뒤로 매출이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계속 함께 일하면 좋겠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신앙을 따라갈 수 있도록 모세 오경으로 훈련시키는 귀한 믿음의 교회에서 양육되어져 세상에 나갔을 때 비록 포장업을 하며 판매에 전혀 관여하지 않아도 저를 축복, 축복의 통로자로 여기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습을 보며 믿음의 사람은, 사람은 들에 가도 들이 복을 받는다는 것을 느끼고 다윗처럼 복을 가진 자가 된 것 같아 참으로 행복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집을 청소하던 중 명함 한 장을 보게 되었습니다. 퍼포먼스 미술 명함이었는데 예전 교회 집사님께서 저만 보면 함께 일하고 싶다고 너에게 딱 맞는 일인데 미술 재료를 싣고 다니려면 차가 필요한데 차가 없어서 너무 아쉽다고 하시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기도하던 중 갑자기 올라오신 친정 어머니께서 앞으로 아이들을 혼자 키우려면 운전면허가 필요할 거라며 학원을 등록해 주시고 운전면허를 따게 되었으며 하나님께서 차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셨고 본격적으로 퍼포먼스 미술교사로 본사 교육을 받고 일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모세오경을 통해 예배를 통한 죄사함만이 아이가 살 길이라고 판단한 저는 첫째 아이를 예배 시간이 되어 조금이라도 다른 짓을 하면 이정신 목사님께서 알려주신 대로 팔을 세게 꼬집으며 아이를 훈련하기 시작했습니다. 더불어 아이와 함께 신명기 육 장 육 절 구 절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하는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그날로 가정예배를 시작하였습니다. 기도 중에 또 하나님께서 잠언 쓰기를 매일 지우에게 시키라고 말씀하셔서 잠언 쓰기를 시작하였는데 아이가 쓰다 보니 잠언 안에 있는 단어 하나하나를 한자풀이 해주기를 제게 원하여 저도 함께 한자도 찾으며 그 뜻을 서로 깊이 묵상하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거기에 아동부 금요 철야에 정철 영어가 도입되어 영어 말씀을 암송까지 하니 세 시간 가까이를 그렇게 보내게 되어 가정 내에 세상적인 것이 절로 끊어졌습니다. 그러하기를 육 개월 정도 했을 때 첫째 아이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아이가 이렇게 달라질 수 있냐며 집사님들이 비결을 여쭈어 보기 시작했습니다. 가정예배와 말씀으로 자녀를 매일 양육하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유대인들이 몇 대를 함께 살아도 할아버지와 증손주가 자유로운 대화가 가능한 것이 말씀이 있어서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 가정의 위계 질서가 세워져 아들이 스스로 제게 존댓말을 하기 시작하였고 또한 순종하는 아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서로 묵상하고 나눌 때는 자녀가 나의 선생이 되기도 하니 오직 말씀 안에서만이 질서가 세워지고 또한 가정이 하나됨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금 그 삶의 패턴을 일 년 넘게 유지하며 저희 가정은 점점 영적인 체질로 변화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어린이날 세상적으로는 놀이동산이며 여기저기 놀러 다니는 것이 행복할 나이인 아이가 토요 송영불 기도회를 함께하며 마치고 손을 잡고 걸어가는데 아들이 제게 엄마랑 기도하고 가니 참 행복하다. 오늘 정말 좋은 시간이었어요. 라는 귀한 고백을 하며 오직 여호와 경외함과 말씀 안에서 행복을 찾으며 나가는 저의 동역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아들에게 매일 잠언 쓰기와 묵상을 게을리하지 않는 마음과 의지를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둘째 아이를 데리고 금요철야 정철 바이블 영어를 가르치는 요셉반에서 봉사하게 되었습니다. 둘째 아이가 예배 가운데 너무 돌아다녀 예배를 방해하고 아이로 인해 봉사 또한 힘들게 느껴져 지아도 훈련이 필요함을 느끼던 중 주일 예배에 담임 목사님께서 미국은 예배 때 돌아다니면 그 큰 손으로 귀싸대기를 확 때리며 철저히 가르친다는 것을 듣게 하셨고, 오빠가 다섯 살 때부터 했던 것처럼 너도 예배 때 돌아다니며 겨드랑이를 꼬집을 것이다 라고 둘째 아이에게 선포하였습니다. 그 말을 곁에서 듣고 있던 첫째 아이가 엄마, 귀한 것을 깨달으셨군요. 지아도 죄사함 받아야지요 라고, 라고 말하며 저와 연합해 주었습니다. 첫째 아이는 육 개월 가까이 걸리던 것이 둘째는 이, 삼 주 만에 놀라운 변화를 보이며 금요 철야 때는 자리에 앉아 복음 영어를 따라하며 위치를 지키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다음 날은 영어 복음 내용을 제게 이야기하며 말씀이 들어가기 시작하게 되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말씀이 들어가자 삶 가운데서도 놀라운 변화를 보이며 오직 예배를 통한 죄사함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의의 옷을 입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지우와 저는 또 깨닫고 함께 지혜의 변화에 기뻐하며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렸습니다. 지금 저는 삼 년간 모세오경을 훈련을 하며 현재는 신약에 들어와 사도행전을 읽던 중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 믿는 무리가 한마음과 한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는 말씀에 주님의 은혜와 감사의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아이들의 아빠가 집을 나갔을 때 동서남북이 가로막힌 상황 가운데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도록 일 년 넘게 세세하게 챙겨주시던 집사님을 통해 이 말씀을 골수까지 새겼기 때문입니다. 매번 그분에게 어찌할 바를 모르는 저를 보며 자신은 그저 주님의 통로자일 뿐이니 주님께서 나라 집사님의 필요를 알게 하신 것이며 줄 수 있을 때 필요로 하는 누군가에게 다음에 또 다른 축복의 통로자가 되면 된다고 하신 말씀을 그때는 몰랐습니다. 늘 주신 분에게 송구스럽고 죄송한 마음을 안고 은혜를 갚아야만 한다는 생각을 하던 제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의 지체가 된 교회 공동체가 무엇인지를 주님은 깨닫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큰 물질의 어려움 가운데 말할 수 없는 섬세한 사랑과 보살핌을 받았기에 또 누군가에게 섬세한 사랑의 손길을 뻗을 수 있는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저를 성장시켜 주신 주님의 크신 뜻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 미술 퍼포먼스 일을 하며 각 가정을 매일 여섯 군데 정도 다니고 있고 어린이집에서는 조이인성이라는 놀이를 통해 인성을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인성 수업으로 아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가르친다는 기쁨과 사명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선교사가 되어라, 선교사가 되어라. 이것이 너의 사명이다 라고 꿈에서 하신, 말씀하신 것이 먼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저의 삶이 작은 선교 사역과도 같습니다. 매일 각 가정을 방문하고 수업하며 아이에게는 앞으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통로자가 됨을 믿고 수업 안에서도 복음의 통로자가 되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머니에게는 상담자이신 보혜사 성령님의 통로자로서 그들의 삶을 위로하고 복음을 전하고 간증을 하며 주님 안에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로 나가고 있습니다. 잠언 오 장 이십일 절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모든 사람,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저는 복음이 부끄럽지 않습니다. 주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위하여 디자인하신 제 삶을 통해 주님께서 전하고자 하실 복음이 있기에 저는 제 삶이 온전히 주님께 드려지길 원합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 이르시되 우리가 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그렇기에 저는 각 가정마다 하나님을 아나 첫사랑을 잃고 주님과 멀어진 자에게는 제 삶을 통해 역사하신 주님을 전하며 지금 주님에게 멀어진 그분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시키고 그들의 마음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체험을 하였고 또한 수업을 하며 만나게 하신 믿지 않는 가정도 저를 통하여 전도가 되어 지금 삼마교회에 출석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오월 어린이날을 맞이하여 맛있는 식사를 하라고 아이들의 아빠의 이모님께서 제게 용돈을 보내셨습니다. 아이들이 밝고 맑게 자랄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나라가 기특하고 사랑스러워 하나님 사랑으로 언제나 행복하게 지내길 바래 하고 연락이 오셨습니다. 아이들의 아빠의 믿지 않는 이모님께서 저를 통해 하나님의 은총이 저희 가정에 임하길 축복해 주시는 모습에 아이들의 사진을 보내드리며 감사 인사를 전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면 미워할 자도 없고 화평하지 못할 자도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신 주님께 모든 영광을 돌려드리며 감사하였습니다. 시편 삼십칠 장 삼십칠 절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제 삶은 화평함으로 말미암아 환경과는 관계없는 주님이 주신 평안과 기쁨으로 충만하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 주님께서 저를 십자가에 못 박아주시는 분으로 쓰시는 분을 용서하고 사랑하고 품는 소합항의 기도를 드리는 예수님과 연합하는 자가 되고 싶습니다. 또한 화평케 하는 자가 되어 사람과 사람 사이를, 사람과 하나님 사이를 화평케 하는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받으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여호수아 육 장 이십오 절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 이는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탐하려고 보낸 사자들을 숨겼음이었더라. 이 땅이 천국 볏대를 바라보고 나가는 여정이라면 나만 천국에 갈 수 없기에 또한 주님께서 제게 세상의 권세와 타협하지 않는 라합과도 같은 목숨을 걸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시어 메대감마가 끊어지고 가족과 그의 아비와 친지와 저에게 만나게 하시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구원받을 수 있는 축복의 통로자로 이 삶이 밀알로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먼저 십자가에 죽으시는 본을 보여주심으로 우리가 그 길을 따라갈 수 있게 하시는 참 목자이신 우리 이일성 목사님 존경합니다. 그리고 저를 늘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주님의 길로 이끌어주신 영적 어머니이신 박영숙 사모님과 유혜숙 전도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저를 힘든 환경 가운데 말씀으로 이기게 하시며 행함이 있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모세오경 훈련으로 이끌어주신 모든 바이블 교수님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저를 위해 수많은 중보를 주님께 올려드리며 주님께서 받으시는 풍장의 기도를 올려드신 삼마교회 권사님들과 여러 성도님들과 덕이 탄현교구 식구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거룩하시고 경배받기 합당하신 주님께 이 모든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